129절부터 136절까지는 페라는 그런 히브리어로 시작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첫 번째 129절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단어는요, 놀라움으로, 원더풀이라는 영어로 놀랍다라는 의미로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놀랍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시작을 하는데요. 이 페라는 이 히브리어 글자는 미소라는 것을 이제 형상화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모양으로는 뭐 수평 긴 네모꼴 이렇게 이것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요. 의미를 보면은 입과 관련된 것입니다. 입, 말하기, 먹기, 숨쉬기. 그래서 쭉 보니까 131절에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해서 여기 나오는 입, 이게 첫 단어로 나옵니다. 주의 계명들을 사모하여 입을 열고 헐떡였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앞에서 표현했던 것이 생각나더라고요. 작은 소리로 읊조렸다. 이게 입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입으로 작은 소리로 내뱉으면서 귀로 듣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을 너무나도 사모해서 피곤했다, 지쳤다 이런 것들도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는 것의 그 결과, 내가 이럴 정도로 내가 말씀을 사모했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 입을 열고 헐떡였다, 입을 열어서 헐떡였다. 원래 이 헐떡였다라는 단어가 들이마신다, 삼키다 이런 의미로 더 많이 쓰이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먹는 거죠. 들이마시는 거. 근데 헐떡였다라는 것은 막 숨이 차고 막 두근거리고 그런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뭔가 들이마시고 안으로 집어넣는 이미지도 있고요. 너무 숨이 차고 두근거릴 정도로 말씀을 내가 너무나도 사모했다라는 것을 나타내 줍니다. 130절에 보면은요, 주의 말씀을 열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었다. 그래서 거기에서 빛이 비쳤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빛이 이렇게 임하는 거죠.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입술로 헐떡였다라는 것을 입 안으로 삼키다 이런 것으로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친다. 이 원어를 보니까 주의 말씀의 입구가 빛을 준다. 주의 말씀의 입구, 말씀이 입구를 통해서 빛이 임하는, 이렇게 들어오는 그러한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두 절을 연결시키면요, 입구를 찾는 사람이 그 입구를 찾아서 이제 탈출하는 거죠. 빛이 보이니까 빛이 보이는 곳으로 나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두운 그 동굴 안에서 빛을 보게 된 거예요. 야, 이제는 내가 살았구나. 이 어둠 속에서 내가 목말라 죽을 수도 있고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수도 있는데 빛이 있다는 것은 내가 탈출할 수 있는 통로를 찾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빛을 비추는 그 입구를 찾아서 문을 열었더니 빛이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입을 열고 헐떡이면서 먹을 것을 찾는 그러한 모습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135절에 보니까요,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라고 했습니다. 빛이 비춘다는 것은 주의 얼굴이 우리에게 비춰진다라는 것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34절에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어둠과 같은 박해 상황 속에서 빛을 보고 나를 구원해달라, 아니 빛이 있기 전부터 나를 구원해달라라고 하는 고백 속에 빛을 보았으니 첫 구절 129절에서 놀랍다, 주의 증거들은 너무나도 놀랍다, 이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 첫 부분의 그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어둠 속에서 빛이 되어 구원해 주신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어둠 속에서 그렇게 나를 살려달라고 찾고 찾았더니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경험한 것입니다. 또 137절부터 144절까지는요, 차대라는 그런 글자로 시작을 합니다. 이 차대라는 단어는 차디크라는 의라는, 의로운이라는 단어와 발음이 비슷한데요. 오늘 본문에도 137절, 142절, 144절에 의로우시다라는 그런 단어로 계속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주님의 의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137절에서는 주는 의로우시다라고 했습니다. 주는 의로우시다. 그리고 142절에서는 주의 의는 영원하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의로우시고 또 주님의 의는 영원하다. 근데 이제 마지막 144절에서 어떻게 결론을 맺냐면요, 주의 증거들의 의, 말씀이죠. 주님의 말씀의 의, 증거들의 의가 영원하시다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이게 점점 확대되는 그러한 이미지죠.
137절에서 주는 의로우셔서 주의 판단이 옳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보통 어떤 일에 판단을 내리잖아요. 무슨 뉴스를 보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내가 기준이 돼서 기분 나빠. 아, 나 이런 거 싫어. 저 사람은 도대체 왜 그럴까? 그렇게 판단을 내립니다. 그것은 내가 기준이 될 때죠. 내가 기준이 됐을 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 자리에서, 내가 어떤 판단하는 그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될 때 우리는 나의 판단이 아니라 주님의 판단을 떠올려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판단은 명령의 형태로 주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명령 앞에서 예, 아니오로 반응해야 됩니다. 그럴 때 예라는 것은 순종하는 거잖아요. 138절에 보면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의로우시고 주님의 판단이 옳다라는 그러한 고백 속에서 주님이 명령하신 증거들이 의롭다라는 겁니다. 의로움은 다른 수식어 같은데요. 140절에 뭐라고 또 표현하냐면 순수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심히 순수합니다. 원어로는 순수합니다가 먼저 나오겠죠. 차라프라는 단어인데요. 이 순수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순수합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의 의도, 명령의 의도가 순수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순수하다. 다른 어떠한 생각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어떠한 생각이 뭐겠습니까? 자기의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명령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다 보니까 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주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구나. 우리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또 집에서 부모님이 어떤 명령을 내리시잖아요. 지시를 내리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면 아, 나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구나. 아니면 아, 귀찮으니까 그냥 나를 그냥 <laughs> 부려먹으려고 하는 거구나. 그렇잖아요. 그래서 좋은 리더, 좋은 부모는요, 훈계할 때, 가르칠 때 그 명령을 해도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 의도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그 의도의 순수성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42절에서 주의 의는 영원하다, 주의 율법은 진리다라고 했습니다. 왜요? 항상 옳으니까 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144절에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다라고 고백을 하게 된 겁니다. 나로 그것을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라고 했는데 원래 직역을 하면요, 나도 깨닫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살겠습니다. 주님의 증거들이 영원히 의로우시다는 것, 그거 내가 깨닫게 되면 나는 정말 살 겁니다. 살아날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나를 살리는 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의 의는 영원히 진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영원히 의로우심으로 그 안에 담긴 순수한 사랑, 주의 은혜를 깨달아 살게 하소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빛이 되어서 나를 살려주십시오. 주의 말씀은 영원히 의로우셔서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순수한 사랑을 깨닫게 해주셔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내 상황이 어둠 속에 있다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말씀을 우리의 입술로 내뱉으면서 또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으로 이렇게 담아내면서 거기에서 빛을 찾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의 의로움 진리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달콤하고 순수하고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생명을 누리고 마치 어둠 속에 빛을 발견한 것과 같은 그런 놀라운 은혜를 깨달았던 시편 기자의 고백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삶이 저희에게도 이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이 정말 아무것도 앞이 안 보이고 이 어둠 속에 갇혔다가는 죽을 것 같은 그런 암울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 그 가운데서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빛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출구를 찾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생명 우리에게 주시는 의로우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기도하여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